아빠가 들려주는 통계 Jeehyoung입니다. 오랜만에 샘플수 계산이라는 주제로 왔는데요. 하다 하다 이제 이런 것까지도 샘플수 계산을 다 합니다. 아이씨씨의 샘플수 계산이랑 Bland Altman의 샘플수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공동 연구자분께서 뭐 요청하셨어요. 그래서 막 이거, 이런 것까지 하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그분께서 보여주신 것 중에 하나가 이건데요. 저희 그 샘플수 계산만 모아놓은 그 페이지에 넣어뒀습니다. 어떤 분께서 아이씨씨의 샘플수 계산이라고 해서 보내주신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Sample size calculation 해서 에스에스아이씨씨로 돼 있죠. 예. 잘하면 여기에 sample size calculation 다른 것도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넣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이제 샘플 사이즈를 계산하는 건데요. 어, 지금 발견한 건데 이거 한번 넣어보면 어쩌면 될지도 모르겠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요. Sample size calculation을 딱 하는 홈페이지 나타날지 몰라요. 어허, 예, 여기 나타나네요. 웹이 있는데 보면 이분도 이제 샘플 사이즈 계산을 위해서 이제 많은 걸 만들어 두신 거예요. 보면 single means, two means comparison 어쩌고저쩌고 있고요. 어, 이렇게 어, 민감도 특이도가 있고 Pearson correlation sample size도 있고 어, McNemar test의 샘플 사이즈도 있네요. 요건 좀 희소하거든요. 저도 만들긴 했지만 그 다음에 아이씨씨에 대한 것도 만들었고 카파와 Cronbach alpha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샘플 사이즈를 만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분도 저랑 취미가 좀 비슷한 거예요. 이렇게 이런 걸 만들어서 올리시고 어, 그래서 어쨌든 아까 거기서 보셨듯이 sample size calculation 하도록 해서 있다고 했는데 저도 옛날에 아이씨씨를 만들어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만든 아이씨씨의 sample size calculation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직접 샘플 사이즈 계산한다기보다도 스텝 올라가면서 파워가 얼마나 되는지를 보고서 이 샘플 사이즈 이, 이걸 읽어주는 거거든요. 하여튼 그런데 어쨌든 뭐 그런 게 있고 그분께서 이제 Bland Altman의 샘플 사이즈 계산도 있느냐라고 그래가지고 없었어요, 그때는. 그래서 지금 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Bland Altman plot 가지고 샘플 사이즈 계산할 거라고 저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근데 요거 관계된 또 논문이 있더라고요. 그 어떤 그 저자분께서 그 논문을 보내주셔가지고 뭐 이런 것이 있다는 것도 이야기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뭐 부랴부랴 어제 막 찾아보고 검색해봐서 만든 겁니다. 근데 저는 거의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쓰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도 좀 알아둘 필요가 있는데 요거는 거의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고요. 요 두 개만 보통 건드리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사, 사용할 일도 별로 없을 것 같고 저도 이, 이 이런 것들을 뭘 말하는 이게 뭘 말하는지 사실 이거는 뭐 사실 별거 아니에요. 이것도 별거 아니고 여기서 이제 요거, 요거 정도, 요거가 조금 애매하거든요. 이것도 너무 찾아보면서 이거 찾아봐야 됩니다. Alpha level of Bland-Altman의 limit of agreement 이런 뜻일 겁니다. 이거. 이런 것들도 좀 공부를 하면서 하시다 보면 뭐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필요하신 분이 혹시 있을 것 같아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오랜만에 이제 샘플 수 계산에 대한 이야기 했습니다. 감사합니다.